이용하시는데 불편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용기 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어떤 학자가 인생에 대해서 논하기를 인생은 없이 사는 게 인생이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는 철없이 살고 젊어서는 겁없이, 사, 겁없이 살고 나이 먹어서 정신없이 살다가 느닷없이 가는 게 인생이라고 합니다. 재미있지만 공감이 많이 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지하철을 타셨다면 분명 목적지가 있으시겠죠? 목적지에 도착하면 분명히 내리시게 되실 것입니다. 내리신 다음에 어떻게 해서 목적지까지 가시는지 모두 다 알고 계실 텐데요.
내 양말 뭐 무게 못 해도
죄송하지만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이 인생이라는 지하철을 내렸을 때 과연 여러분은 어디로 가게 되시, 어디로 가게 되시는 걸까요?
한 달 반 동안
네, 어떤 사람의 말처럼 아무것도 없는 세상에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책에서 말한 것처럼 영원한 세상에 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살면서 지하철을 잘못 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을 잘못 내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하철을 잘못 내리거나 잘못, 잘못 내리면 다음 지하철 타거나 다른 지하철을 타면 됩니다. 하지만 인생이란 지하철은 단 한 번밖에 타고 또 단 한 번 내릴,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이라는 지하철을 내렸을 때 자신이 원치 않는 곳에 내렸다 해서 다른 지하철을 탈 수 없습니다.
내가 그것도 없단 말이가. 아이고,
그리고 자신이 원치 않는 곳에 내렸다 해서 다음 지하철을 탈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이란 문제에 대해서, 인생 이후의 문제에 대해서 신, 신중하게 생각해봐야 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야, 거기
이, 이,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 내일이 있습니까? 당연히 내일이 있죠. 그런데 하루살이가 내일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하루살이가, 하루살이가, 하루살이가 이해 못하지만 분명히 내일이 있습니다.
내 민재야, 내 말은 내가 중간에 차를 타고 가라는 게 그런 마을을 지나갈 때 오히려 아스팔트가 의미가 없다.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도 분명 인생 끝난 뒤에 내세가 있습니다.
차를 타고 그런 구간을 마을 차를 타고 가라고.
여러분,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이 책은 성경책입니다. 성경책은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전 청동기 시절부터 천육백 년 동안이나 집필됐습니다. 인류 역사상 천육백 년 동안이나 집필된 책은 없습니다. 그리고 청동기 시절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내려온 책도 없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누굴까요? 어떤 사람이 천육백 년 동안 이 한 책을 기록할 수 있죠? 네, 이 책은 사람이 기록한 책이 아닙니다. 이 책의 저자는 바로 하나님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명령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명하셨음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내 말은 십오 킬로미터를 하루 그냥 걷는다면은 니 딱, 니 맞는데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는 걷고 한 십 킬로미터는 그냥 버스를 타라고.
여러분이 살면서 많은 책을 읽어보셨을 텐데 제가 학창시절 때 제일 유명했던 책은 해리포터였습니다. 해리포터는 육십칠 개 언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많이 팔린 책인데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책입니다.
이게, 이게 내가 예를 들자면 내가 예를 들자면 하는 말이야. 다 그럴라 하지 말라고. 이 막판에 남아갖고 막판을 내가 버스를 타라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 버스를 탈 수 있는 구간은 버스를 타라고.
제일 많이 번역되고 세계, 세상에 제일 많이 보급된 책은 바로 성경책입니다. 성경책은 이천오백 개 언어로 번역이 됐습니다.
내 말은.
전 세계 나라 수가 고작 이백여, 이백여 개밖에 되지 않는 것을 감안하면 엄청난 숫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야, 나는 비상시 아니고 비상은 비상시에 타는 것 같은 거는 이미 그거는 체력 고갈되고 그 다음에 힘들어.
그렇다면 성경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사람들한테 제일 유명한 책이지만 아이러니하게 사람들이 제일 모르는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냥 즐기면서 걸을 수 있을 때 또 아, 또 버스 싶으면 버스를 타고 막 이렇게 나는 그래서 네가 한 한 달 반을 버틸 수 있겠어.
성경은 이 성경을 통해서 영생을 확실히 증거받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여러분, 만약에 증거를 본다면 참 믿기가 쉽겠죠? 증거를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망할 망자와 눈목자를 합쳐서 맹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증거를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혼미할 미자 써서 미신이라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실제로 계시다면 절대 맹신이나 미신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성경에는 여러 가지 증거가 있습니다.
근데 아니야, 민재야, 그게 말이야.
과학적인 증거, 역사적인 증거, 예언적인 증거가 있는데요.
매일 그렇게 타라는 게 아니고, 어, 매일 그렇게 타는 건 아니고,
그 중에 한 가지 예언적인 증거만 간략하게 이야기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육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힘드니까 한 중간중간에 하면은 그렇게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라고 적혔습니다. 그리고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에 먼저 알 것은 모든 경의 예언은 서사를 끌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니라 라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걸 알아서 그래. 어. 나는 내가 네가 어 나는 너를 알고 내가 네가 힘들다 하니까 나는 그런 거 몰라.
여러분, 역사를 영어로 히스토리라고 합니다.
근데 그냥 내 그냥 내 그냥 내 마음에 아 좀 힘들지 않게 중간에 버스를 타면 안 되겠나는 내 마음이지.
누구의 이야기일까요? 그의 이야기, 그의 이야기란 말인데 누구의 이야기죠? 성경 말합니다. 그의 이야기, 이야기라고 말합니다.
그 그렇게 하라는 그 내 마음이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내 마음.
여러분, 미국 대통령이 아직도 취임식을 할 때 이 책 한 권에 손을 올리고 취임 선서를 합니다.
난 그걸 몰라. 그렇게 하면 생이 된다는 몰라.
생각해보세요. 미국 대통령이 무엇이 부족하길래 이 책 한 권에 손을 올리고 선서를 하는 건가요? 그것은 아직도 이 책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권위와 그 증거가 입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영생 얻는 게 어려운 건 아니다. 하지만 인간이 하나님께 나갈 때 딱 두 가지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간절한 마음과 또 진리를 듣고자 하는 간절한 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라. 확실한 은혜가 있습니다. 하지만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 제가 들고 있는 이 전도 집게에는 저희 교회 사이트 주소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 주소에서 성경 강의를 볼 수가 있고 또 핸드폰 어플 생명의 말씀 선교회를 다운받으면 어디서든지 성경 강의를 볼 수가 있습니다. 부족한 말씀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맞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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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역은 범내골, 범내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부산 교통공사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범내골, 범내골. 등신나라 종이학원 본점으로 가실 분은 범내골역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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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어, 조심해야 되겠다. 응.